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토지투자입문서 저자이면서 토공모 밴드직입니다. 자, 오늘 농지와 산지 법률적 구분 정리하는 시간 갖도록 하고요. 자, 국계법에 대한 용도지역은 뭐 지난 시간 공부를 통해서 어, 부분적으로 알아봤고요. 그 정도만 하시면 어, 기본적인 것은 다 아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세부적인 것은 좀 더 어, 어떤 법률적 분석을 하시려면 토목 설계 사무실이나 이 정도만 아시고 계셔도 충분히 어, 다니시면서 임장하시면서 토지를 분석하는 어, 기본적인 어, 요건들은 갖추셨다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별법인 어, 농지와 산지, 지목, 지목이 전답 과수원과 지목이 임야, 이 네 가지 토지 정도만 아시면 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법률적인 분석은 하실 줄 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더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은 어, 일일이 개인이 다 알 수는 없고요. 또 개인이 아신다고 하, 하시더라도 어, 나중에 어떤 평가를 받으시려면 용역을 통해서 할 수 있는 방법밖에 없기 때문에 어, 여기서 배우는 법률적인 분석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장을 다니면 제일 많이 만나볼 수 있는 토지가 농지와 산지입니다. 우리나라 국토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농지와 산지에 대해서는 공부를 하셔야 되고 또 법률적인 구분을 하셔야 된다. 허용행위라든지. 우리나라의 토지의 법령은 중복 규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농지와 산지의 법률적 구분은 뭐 지난 시간 계속 해왔지만 일단 농지는 농업진흥지역과 농업진흥지역 밖으로 구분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자, 농업진흥지역은 다시 진흥구역과 보호구역으로 구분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농업진흥지역의 농지들이 대체적으로 농지법 적용을 받습니다. 농지법을 보시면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농지법 삼십이 조 농업진흥지역, 진흥구역과 보호구역에서 할 수 있는 행위에 대해서 나열이 되어 있으니까 그 정도는 확인을 할, 하셔야 되고요. 뭐 좀 더 나중에 세밀하게 공부하실 때는 뭐 삼십칠 조라든지 농지 전용 제한 면적이라든지 여러 가지 사항은 추후, 어, 종합적으로 모든 건축법상 도로까지 끝난 다음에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를 통해서 하나하나 종합적인 분석을 할 때 하시기로 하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아, 농지다. 그러면 농지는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통해서 농업진흥지역이냐 아니면 아무것도 써, 쓰여 있지 않느냐. 왜냐하면 토지이용계획 확인서에 농업진흥지역의 농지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번에 기타 다른 법령에. 그래서 진흥지역은 다시 진흥구역과 보호구역으로 구분되고요. 진흥지역 밖은 안 써 있어요. 아, 그러면 안 써 있으면 농업진흥지역 밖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허용행위는 진흥지역이면 농지법 제삼십이 조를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법령은 여러분들이 일부러 내용을 안 쓴 거는, 어, 여러분들이 직접 농지법 쳐서 일 조부터 쭉 한번, 어, 훑어보시면서 삼십이 조를 좀 자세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농업진흥지역이 아닌 농지는 국계법 허용행위를 적용받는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계법 허용행위는 다시 지자체의 조례로 의미되어 있죠. 무슨 소리냐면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통해서 농업진흥지역이 아닌 농지는 밑으로 스크롤해서 내려가시면 그 해당 지자체 용도지역의 허용행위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보시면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농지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똑같습니다. 산지도, 산지는 토지이용계획상의 확인서를 통해서 보존산지와 준보존산지로 구분됩니다. 농업진흥지역 밖은 토지이용계획 확인서에 표시가 안 되지만 준보존산지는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보시면 지목이 임야인 토지를 확인해 보시면 밑으로 내려가면 보존산지와 준보존산지로 구분을 하고요. 또 보존산지는 임업용 산지와 공익용 산지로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보존산지는 다시 산지관리법 십이 조 또 영, 십이, 십삼 조에 보면 농지법과 똑같이 보존산지 임업과 공익용 산지에서 할 수 있는 행위가 또 나온다라는 소리죠. 그래서 보존산지는 항상 보시면 임업용과 공익용 어떻게 구분되는지 뭐 얘기만 봐도 임업과 공익용을 할 수 있는 상황이 크게 없어요, 일반인들이. 그래서 그런 내용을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어, 준보존산지는 아까도 농지와 똑같이 조례 허용 행위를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사실 산지는 조금 더 공부를 하셔야 되는 게 나중에 산지는 관리법에서 얘기하는 이러한 내용도 있지만 또 특이사항으로 좀 더 다른 내용을 보시면 규제가 어, 그 조례에 보면 개발행위 운영 지침에 보시면 그 해당 지역 조례 뭐 경사로, 경사도라든지 산지에서 나오는 경사도와 조례에 나오는 경사도가 다 틀립니다. 그래서 조례를 보셔야 되고요. 경사도 표고, 또 뭐 임목 본수도, 임목 축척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그런 내용은 뭐 임목 축척과 본수도는 나무의 숲의 울창한 정도를 얘기하는 거죠. 보호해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이것을 훼손함으로써 문제가 있느냐 없느냐, 울창도를 보는 거고, 뭐 활엽수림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든지, 활엽수는 말 그대로 그 잎이 넓은 것, 또 산짐승들이 먹어야 되는 어떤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해당 그 임야의 활엽수의 비율이 오십 퍼센트가 넘으면 또 허가 문제가 약간 있고요. 뭐 표, 표고라든지 경사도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아, 이런 게 있구나. 결론은 그런 부분들은 토목설계 사무실에 가셔서 산림경영기술사들이 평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이런 게 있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내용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법률적인 분석을 할 때는 농지와 산지는 아, 이게 농지법에서 농업진흥지역의 진흥구역이냐 보호구역이냐를 구분할 줄 아셔야 되고요. 진흥지역 밖은 어, 아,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진흥지역 밖의 농지는 그 해당 지역, 뭐 예를 들어서 보존관리지역이다. 그럼 보존관리에서 할 수 있는 허용행위 이런 것만 보시면 되겠죠. 또 산지는 산지관리법 허용행위를 적용받는 보존산지이냐, 그럼 보존산지이면 또다시 임업이냐 공익용이냐를 따셔야 되고요. 또 그렇지 않은 준보존산지는 또 아까도 말씀드린 듯이 해당 지자체 조례로 위임이 됐기 때문에 그 정도만 확인하시면 되고요. 어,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하기에는 농지보다는 산지가 더 규제가 까다로운 것 같아요. 물론 농지도 어, 경지정리가 되어 있는 데는 농지법 삼십칠 조 농지의 전용에 대한 제한으로 인해서 상당히 까다롭지만, 어, 예를 들어서 산지 같은 경우는 임업용, 보존산지 같은 경우는 인허가를 낼 때 진입로의 차이가 현황도로는 인정을 안 해준다라는 소리죠. 무슨 얘기냐면 보존산지에 내가 어떠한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그 도로가 법정 도로여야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현황도로는 절대 허용이 안 된다. 법령의 산지법에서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지요. 그래서 그런 내용은 좀 더 나중에 종합적인 토지이용계획 확인서를 통해서 구분하실 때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공부를 하실 수 있으리라 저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은 가장 기본적인 토지 공부, 국계법의 용도지역과 개별법, 개별법에서도 제일 지목이 많은 농지와 산지의 어떠한 규제, 법령을 어디를 봐야 하는지를 지금 공부하는 시간이니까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이런 내용들이 조금만 더 끝나면 도로를 하고, 도로가 완성이 되면 전체적인 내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석이 끝나면 여러분들은 말 그대로 어떤 관심지역의 지자체, 어, 사이트에 들어가서 기본계획이라든지 여러 가지 도심의 개발 축을 보시면서, 어, 우리가 정말 꿈꾸는 소액 투자, 지금 뭐 오억, 십억, 이십억이 아니라 우리가 시드머니를 가지고 소액 투자를 해서 좀 장기적인 투자를 하신다라면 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하여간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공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